공부만 하기에도 바쁜 학생들, 머리를 맞대고 뭔가를 열심히 얘기 중인데 이 학생들이 바로 전국에서 소문난 방송을 만드는 학생들이란다. 도대체 어떤 내용이기에 인기 급상승 중인지 궁금한데 함께 들어볼까요? 찾아간 곳은 인제군 북면에 위치한 원통고등학교.
여긴 것 같은데요. 특별한 게 뭐가 있을까요? <laughs> 가만있어.
새 학기가 시작된 고등학교 교실. 한창 분주한 이때 뭔가 진지한 얘기를 나누는 학생들. 광빈 씨가 들어온 줄도 모르는데
여기 죄송한데요. 지금 뭐 하는 중이에요? 방송 만드는 중이에요.
다양한 직업의 이야기를 직접 제작한 원통고 학생들. 맡은 바 임무가 확실한데 어떻게 직업과 관련된 방송을 하게 됐을까?
주로 뭘 만들게 되는 건가요?
주로 이제 학생들이 원하는 그 직업이나 또는 진로에 대해서 다양한 분들을 만나가지고 인터뷰를 하고 그 인터뷰한 내용들을 방송으로 올려놓는 거죠.
올해 초 사회복지사편을 시작으로 팟캐스트 방송을 하게 된 원통고등학교 학생들. 경찰관, 약사, 청소년 지도사, 공무원, 큐레이터 등 다양한 직업군의 이야기를 직접 발로 뛰어다니며 담아냈다.
호텔에 콘시어지라는 직업이 있어요. 그 콘시어지의 역할이 뭐냐면 한마디로 그분들에 대한 비서 업무를 해주는 겁니다. 필요한 거에 대해서 맞춤형으로 제공을 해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갑자기 나는 서울에만 와서 출장만 하고 가기로 했는데 제주도를 가게 됐어요.
다양한 내용으로 방송되는 팟캐스트. 특히 교육 분야에서는 유명 강사들이 하는 방송을 제치고 10위권을 오르내리며 인기 급상승 중이다.
근데 자기 업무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예약도 못하고 표가 어떻게 있는지도 모르고.
진로를 고민하거나 진로에 대한 관한 정보를 얻고자 하는 학생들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싶은 일도 많고 다양한 직업의 세계가 궁금한 학생들. 방송 전문가는 아니지만 학생들이 원하는 것이 뭔지 알기 때문에 그 마음이 방송에 잘 녹아있다.
제가 그 직업들에 대해 자세히 몰라가지고 일단 인터넷을 통해 좀 자세히 알아보고 저희 동아리 친구들이랑 회의를 해서 어떤 질문을 할지 정하고 직접 찾아가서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취재를 하기 전 인터넷을 통해 다양한 직업의 종류를 알아보고 기본 정보를 얻는 것은 필수.
아니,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조금 이따 인터뷰 갈 거 사전 정보 지금 조사하고 있어요, 컴퓨터로.
가기 전에 항상 이렇게 조사하고 그러고 나가나요?
예, 어느 정도 사전 조사를 하고 가야지 가서 말도 버벅거리지 않고 질문도 제대로 하니까.
이때 전화로 뭔가를 하는 여학생.
네, 안녕하세요. 저 원통고등학교 홍지혜 학생인데요. 네, 그 인터뷰 한다고 전화 드렸죠. 그래서 오늘 이제 지금 인터뷰하러 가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방금 전에 그 섭외한 거죠?
네네.
아니 그럼 섭외도 학생들이 직접 이렇게 하고 그래요?
네, 이제 이런 것 같은 좀 공적인 것들은 인터넷에 치면 전화번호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도 하고 114에 전화해서 물어보기도 해요.
모든 것을 함께 의논하고 방송을 만들어가는 학생들. 급하게 뭔가를 꾸미는 것 같은데
만나볼 기회가 없으니까
뭔가 드디어 결심이 섰다.
형, 저희가 저희 방송 쪽을 꿈꾸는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이런 멋진 인터뷰를 부탁드립니다.
나한테?
예, 형.
인터뷰?
네.
오, 이번에는 이광빈 리포터가 주인공이 됐다.
이광빈 리포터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포터를 학창 시절 때부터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먼저 TV에 개그맨으로 데뷔를 했었어요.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않는 학생들. 요즘 방송이나 연예인을 꿈꾸는 학생들이 많아지면서 리포터에 대한 관심도 높다. 그동안 궁금했던 내용들을 하나둘 질문하는데 광빈 씨 역시 개그맨으로 데뷔한 시절부터 리포터가 되기까지의 과정을 성실하게 대답해주는 중이다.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녹음된 내용들은 바로 편집을 통해 들어볼 수 있다.
얘들아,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서 이거 나 편집한 것 좀 들어봐봐.
생생하게 전달하는 역할이거든요.
기획부터 섭외, 녹음, 편집까지 모두 학생들의 손을 통해 만들어진 작품이다.
접해보니까 그런 면들이 아주 좋.
저희들의 노력의 결과이기 때문에 좀 힘들고 좋고 그랬던 것들이 다 담겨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좀 여러 좋은 반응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또 다른 취재를 위해 어디론가 찾아가는 학생들.
잠깐만, 지금 저기 어디 가는 거예요?
아, 저희 지금 인터뷰할 분 만나러 가고 있어요.
아, 인터뷰할 분 만나러요?
네. 네. <laughs>
학생들이 찾아온 곳은 한국전력 인재지사.
뭔가 좀 나라를 위해서 보람찬 일을 할 수 있고 하고 싶다.
준비했던 질문들을 꺼내놓는데 듣기만 하는 라디오에서 보이는 방송을 준비하기 위해 촬영도 스타트.
뭔가 단순히 뭐 경제적 이윤이나 이런 사회적 지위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내가 하면서 보람을 느끼고 이 일을 오래 하면서 즐길 수 있는 일을 찾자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공기업을 준비하게 됐고,
매일매일 새로운 직업들을 찾고 녹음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인터뷰 일정이 쉴 새가 없다.
일어났을 때 대처법이랑 그 외에 전기
하지만 이렇게 잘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어 가능할 터.
사고라고 하기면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2011년에 한번
학생들이 인터뷰를 요청했단 말이에요.
네.
어떠셨어요, 처음에?
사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이렇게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시간 자체가 없었거든요. 그냥 하라는 공부하고 이렇게 시키는 것만 따라가는 그런 학생의 모습이 제 모습이었는데 참 요즘 학생들 보면서 진짜 미래는 밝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전에는 그냥 주변에서 듣던 정보만 알고 있었는데 저희가 직접 인터뷰하기 전에 사전 조사해서 정보도 알고 직접 직업에 종사하시는 분도 만나서 실제 이야기를 들으니까 더 직업에 대해 잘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궁금했던 직업의 세계를 학생들의 눈높이에서 이해할 수 있는 방송. 그분 목소리. 학생들의 땀과 열정이 녹아있는 목소리다. 이 방송을 통해 더 많은 학생들이 직업에 대한 궁금증을 풀 수 있도록 볼륨을 높여주세요.